2022년 1월 17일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이 거리를 눈이 내리네 똥블라네즈라는 곡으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또 축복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오면 아무 생각 없이 좋습니다. 네, 눈이 내리는 하늘입니다. 2022년은 정말 축복 가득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눈 내리는 광화문 거리입니다. 눈 내리는 광화문 거리. 눈 내리는 광화문 거리입니다. 여기는 서울시립미술관 세마가 있는 곳입니다. 네, 세마가 있는 곳. 그리고 여기는 중구 등기소입니다. 네, 오늘 축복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축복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윤서의 가정에 네, 드디어 <laughs> 서울의 집이 생긴 날입니다. 2022년 1월 17일 윤서네 가게에, 네, 윤서네 가정에 서울의 집이 생긴 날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여기 배재 중고등학교가 있고 신교육의 발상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배재 어린이 공원이 있고요. 네, 이화 여고가 있는 곳입니다. 와우, 축복의 날입니다. 축복의 날입니다. 눈이 오고 있습니다. 눈이 오고 있습니다. 네, 배재학당 신교육의 발상지라고 적혀 있고요. 와우, 멋진 곳입니다.